강문경의 첫 번째 노래는 음악 전문가들의 견해를 완전히 바꾸었고 그녀의 멋진 공연 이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웠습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최근 몇 년간 가요계에서 점차 강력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그러나 그가 등장한 한 경연 프로그램에서 펼친 무대는 그의 이미지를 단번에 뒤엎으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표현이었고 그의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감동은 관객과 마스터들, 그리고 전문가들까지 모두 매료시켰다. 그의 첫 번째 무대에서부터 강문경은 관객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다. 경연 프로그램에 참여한 참가자들 중 많은 이들이 긴장하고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강문경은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의 평소 과묵한 성격과는 달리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변했다. 감기 기운이 있던 상태에서도 그가 무대 위에서 발산한 에너지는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다. 많은 이들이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강문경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 무대는 단숨에 레전드로 자리 잡았다. 강문경의 무대가 가진 특별함. 강문경의 노래가 시작되었을 때 조용한 반주 위로 흘러나오는 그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었다. 음색은 섬세하면서도 힘이 있었고 감기 기운이 있던 상태라는 것을 전혀 느낄 수 없을 만큼 그의 목소리는 완벽하게 무대와 하나가 되었다. 특히 그의 감정선은 노래 속 가사에 완벽하게 녹아들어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그는 노래의 각 음절을 세심하게 표현하며 마치 그의 목소리가 관객들의 가슴 속에 깊이 스며드는 듯한 인상을 주었다. 하지만 그가 이 무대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보여준 점은 그의 무대 장악력이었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랐을 때 그는 일어설 듯 몸을 일으키며 폭발적인 고음을 쏟아냈다. 그 순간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의 순간으로 변했고 관객들은 숨죽여 그의 다음 행동을 기다렸다. 바로 그때 강문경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사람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다. 와우, 대박이네요 라고 간단하게 말한 그의 한마디는 무대를 완전히 뒤바꾸었다. 마스터들은 물론 관객들까지 그의 센스 있는 말에 즉각 반응하며 분위기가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다. 강문경의 앵콜 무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는 예술. 강문경의 첫 번째 무대가 끝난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마스터 중 한 명인 강남은 일어나서 앵콜을 요청했다. 일반적으로 경연 프로그램에서 마스터가 직접 앵콜을 요청하는 일은 드물다.
그런데 강문경의 무대는 그만큼 강렬하고 특별했다. 마스터와 관객들이 함께 강문경의 앵콜을 요청하며 그 무대는 마치 또 다른 공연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강문경은 잠시 망설이다가 미소를 지으며 앵콜 무대를 시작했다. 그의 앵콜 무대는 첫 번째 무대보다도 더 파격적이었다. 이전에 강문경이 보여주던 과묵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그의 몸짓과 표정에서 자유로움이 묻어났고 가사를 부를 때마다 자연스럽게 나오는 애드리브와 작은 변화들이 무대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자연스러운 리듬감과 표정에 반응하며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박수를 보냈다. 마스터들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 없었고 저절로 몸을 흔들며 강문경의 무대에 빠져들었다. 강문경의 음악적 진정성과 예술적 열정. 강문경이 이번 경연에서 보여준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그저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감정적인 깊이를 표현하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수준을 넘어 가사에 담긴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노력이 엿보였다. 그가 전달한 감정은 단지 관객의 귀로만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강문경은 또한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스타일과 개성을 확실히 드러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표정, 제스처, 몸짓 등 모든 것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다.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기 위해 노력하지만 강문경은 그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아티스트였다. 그의 무대에서는 감정선이 중요했고 그 감정선이 무대 전체에 영향을 미쳤다. 강문경, 새로운 예술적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강문경의 첫 번째 경연 무대가 끝난 후 그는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의 참가자가 아닌 새로운 예술적 아이콘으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의 일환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강문경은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하고 그 감정을 음악으로 승화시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예능적인 요소만을 담고 있지 않았다. 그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며 앞으로의 경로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이러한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기계적인 기술을 넘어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과 예술적 감각이 결합된 결과였다. 그는 경연이라는 무대에서 한 번의 공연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고 그가 보여준 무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강문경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그는 무대를 장악하는 아티스트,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가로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저 한 번의 공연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남았다. 특히 그가 앵콜 요청을 받고 두 번째 무대를 선보였을 때의 반응은 그 자체로 전무후무한 사건이었다. 강문경의 공연은 단지 음악적인 수준을 넘어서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예술적 신념을 엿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이다. 감동적인 무대, 그 이상의 가치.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가사의 의미를 온몸으로 표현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고음과 저음의 조화를 넘어서 감정을 세밀하게 묘사하는 방식으로 사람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특히 그는 노래의 감정선에 맞춰 표정과 제스처를 조율하며 한마디 한마디의 의미를 담았다. 무대 위에서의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표현력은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선 예술적 가치로 평가받았다. 과묵한 성격에서 예능감까지. 강문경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과묵한 성격이다. 그는 평소 말수가 적고 공개적인 자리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의 무대에서 나타난 변화는 놀라웠다. 그가 앵콜 요청을 받은 후 무대에서 보여준 유머와 자연스러운 예능감은 그가 단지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뛰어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했다. 그의 솔직하고 담백한 멘트는 무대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바꿔놓았다. 특히 와우, 이 무대에서 이렇게 환호를 받더니 대박이네요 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웃음을 터뜨린 순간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이 모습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모습만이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까지 발휘한 순간이었다. 무대 뒤의 강문경, 그를 향한 깊은 사랑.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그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무대의 감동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며 그의 목소리가 주는 감동을 잊지 못한다고 했다. 강문경의 노래는 한편의 드라마 같았다며 그가 표현한 감정선과 그 목소리 하나하나가 깊은 여운을 남겼다고 말했다. 이처럼 강문경은 그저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언론도 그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 방송 매체는 그의 무대에 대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감동을 선사한 공연이라고 평가하며 강문경이 보여준 음악적인 성취를 극찬했다. 또 다른 매체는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며 그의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의 깊이를 강조했다. 앞으로의 가능성, 무한한 성장. 강문경의 무대는 그의 미래에 대해 많은 것을 예고하는 순간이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의 완성도와 그 안에 담긴 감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강문경이 단순히 음악적인 부분에서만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능적 요소와 더불어 종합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기대감을 나타냈다. 그의 무대가 단지 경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그의 이름을 더욱 빛내는 발판이 될 것인지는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다. 그러나 강문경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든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와 그의 예술적 신념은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를 향한 사랑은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그의 경연 무대는 단순히 노래로 끝나지 않았다. 그가 보여준 감정 표현과 몰입은 음악을 넘어 무대에서의 예술적인 면모를 각인시켰다. 관객과 마스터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방송 후에도 그의 이름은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회자됐다. 특히 그가 보여준 앵콜 무대는 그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른다는 수준을 넘어서 관객들이 그의 감정선에 공감하며 가슴 깊숙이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선사했다. 그의 감정 표현은 특히 눈에 띄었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노래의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하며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각 음절과 음성의 강약을 자유자재로 다루며 감동적인 요소를 음악에 결합시킨 그의 능력은 마스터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까지 감탄하게 만들었다. 이뿐만 아니라 그의 예능감 또한 무대에서 빛을 발했다. 과묵한 성격으로 알려졌던 그가 노래 외에도 예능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강문경, 예술적인 완성도를 향한 여정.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역대가 넓고 발음이 정확한 정도로 설명할 수 없었다. 그가 표현하는 감정은 그 자체로 관객을 매료시키고 그의 무대는 듣는 이에게 단순한 음악적 만족을 넘어서 깊은 여운을 남기게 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음악에 대해 진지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였다.
그의 무대가 유독 감동적이었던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적 완성도만이 아니라 그의 감정선과 음악의 융합이 그 자체로 예술을 이루었기 때문이다. 강문경의 노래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마치 스토리텔링을 하듯 그의 목소리는 하나의 서사를 풀어내고 그 서사의 결말에서 관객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거나 큰 울림을 느끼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음악이 전달하는 감동적인 메시지가 그만큼 강렬하게 다가왔기 때문이었다. 강문경의 음악적 색깔은 매우 독특하다. 그는 특정 장르나 스타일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이는 그의 무대에서 한 번의 공연으로도 그가 어떤 아티스트인지를 완벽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이유였다. 그가 부른 곡들은 단순히 대중적인 트렌드에 맞춘 것이 아니라 그가 느끼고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작품들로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그 감정선에 자연스럽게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 팬들의 반응, 강문경의 카리스마를 증명하다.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은 그의 무대를 놓고 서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다. 정말 믿을 수 없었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정말 다르다 등의 반응은 강문경의 무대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는 깊이를 가졌음을 증명했다. 특히 그의 앵콜 무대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들은 그 무대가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을 보는 것처럼 느꼈다고 전했다. 팬들은 강문경을 단순히 좋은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 보고 있었다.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감동과 예술적인 표현력은 단순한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가 보여준 카리스마와 예술적인 표현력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들의 사랑을 받을 이유를 분명히 밝혔다. 많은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펼칠지 기대감을 품고 그를 응원했다. 언론과 전문가들의 평, 무대의 완성도에 대한 찬사. 강문경의 무대에 대한 언론과 전문가들의 평가는 매우 긍정적이었다. 한 방송 매체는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동을 선사했다고 평했으며 또 다른 언론은 그의 감동적인 표현력과 예능감을 통해 팬들과 관객들에게 더욱 가까워졌다는 평가를 내렸다. 음악 전문가들은 강문경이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잠재력을 보여주었다고 분석했다. 그의 무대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점은 바로 감정의 기복을 섬세하게 다룬 부분이었다. 노래의 곡조와 감정의 흐름에 따라 그의 목소리와 표정이 완벽하게 맞물려 관객은 마치 하나의 이야기 속에 빠져든 느낌을 받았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다. 강문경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곡을 살아있는 이야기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서 한 사람의 예술적 진가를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감정 표현과 예술적 감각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가 경연에서 어떤 경쟁을 펼쳤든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이 되었고, 이를 본 사람들은 모두 그가 이룬 성취에 대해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지닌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감정의 폭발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강문경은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곡의 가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듣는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이는 그의 무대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강문경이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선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감정의 흐름은 곡의 분위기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생동감 넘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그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공유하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강문경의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예능적인 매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는 평소 과묵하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조금씩 그 성격의 이면을 드러냈습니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만큼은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하며 때로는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앵콜 요청에 대한 반응이나 무대 후 인터뷰에서 보인 유쾌한 모습은 팬들에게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감동적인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곡을 소화하며 그 곡에 맞는 감정 표현과 목소리 톤을 능숙하게 조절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상황에 따라 부드럽게 흐르기도 하고 때로는 강렬하게 치솟기도 했으며 그 모든 변화는 무대에 완벽하게 녹아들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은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감정을 표현할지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기계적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진정성 있게 담아낸 작품이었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냈고, 그 이야기를 전하는 데 있어 그는 어떤 가수보다도 진지하고 집중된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그가 보여준 무대 매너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아우르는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표정과 제스처, 그리고 시선은 모두 관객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표현하면서도 관객들과의 연결을 끊임없이 유지하려 했고, 그 결과 무대에서의 감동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강문경이 보여준 이러한 무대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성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며 그 스타일이 관객들로 하여금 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그저 노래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았고, 이는 그를 음악계에서 더욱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 역시 강문경의 뛰어난 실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강문경의 목소리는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곡에 담긴 이야기를 생동감 있게 전달한다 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다른 평론가는 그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감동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강문경은 가수로서의 역량뿐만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강문경은 단순히 경연에서 우승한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무대에서의 예술적 진지함과 예능적인 매력을 통해 관객들과 마스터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를 새로운 차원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제 그의 이름은 더 이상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알려진 이름에 그치지 않고 음악계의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